근데 피파를 진짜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은 어느 정도 그거를 알고 있거든요. 이 정도 됐으면 아, 선을 넘었다.
말로는 뭐 우리는 너네를 돈으로만 생각하지 않는다 하면서 하는 짓은 돈으로 생각만 하니까.
그렇죠.
아유, 개.
약합니다. <laughs> 약해요, 약해요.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ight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아, 일단 상황이 좋지 않죠.
네, 이번에도 이제 또 통수를 쳤죠.
근데 유저들은 좀 나눠지는 것 같아요. 한 부분은 야, 이게 진짜 엔드 컨텐츠다. 그래서 이게 맞지 않나 라는 말도 있고, 한 부분은 아, 이건 너무하다. 크게 바꾸지 않았나 라는 말이 있는데, 스무디님은 좀 어느 정도에서 이제 보시는지 이 상황을.
그러니까 넥슨이 잘하는 거거든요.
음.
자기가 적이었다가 이제 자기들끼리 싸우게 만드는, 네, 그런 갈라치기를 굉장히 잘하는데, 결국에는 또 모먼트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좋아하고 모먼트 안 가진 사람들은 또 이제 욕을 하는 그런 상황이라서 넥슨은 쏙 빠져나갔죠.
음.
또
제 생각은 이거예요. 엔드 컨텐츠 맞아요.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섭주까지 밀고 갈 컨텐츠면은 이렇게 놓는 건 맞긴 한데, 이게 너무 그런 중간중간 소통도 없이 한 번에 이렇게 기준가를 쭉 높여버리니까 아, 이거 좀 아니다라 싶은 부분이 컸어요.
얘네들이 얘기했던 게 항상 자기네들이 이적시장에 관여를 안 한다. 이적시장은 유저들이 직접적으로 만드는, 이렇게 얘기했는데 니네가 제일 관여 제일 많이 해. 너네 때문에 지금 이적시장 개판 나고 지금 사람들 떠나가고 있는.
차라리 공식 방송에 나가서 이제 그룹장님이 나와서 우린 안 한다 이런 말을 하지 말고 애초에 그냥 노 코멘트, 여러분들 위해서 조금씩 손은 댄다, 이게 좀 더 투명한 방식이 더 낫지 않았나 생각도 들어요.
예. 그러니까 차라리 이제 이적시장을 이렇게 개입할 거면 귀속 문제나 이런 것들을 자기들이 나서서 해결을 해주던가 뭐 그런 거에서 관여를 해야 되는데, 말로는 뭐 우리는 너네를 돈으로만 생각하지 않는다 하면서 하는 짓은 돈으로 생각만 하니까
그렇죠. 아, 피파 재밌다. 어, 진짜 재밌는데? 라는 사람들은 모를 수 있어요. 근데 피파를 진짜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은 어느 정도 그거를 알고 있거든요. 이 정도 됐으면 아, 선을 넘었다.
운영을 지읒같이 해가지고 그게 문제죠. 그래서 이제 넥슨이 요번에도 통수를 치는 그런 그림이지 않나.
욕 한번 받고 가시죠, 스무디님.
<laughs> 아유, 같은
약합니다. <laughs> 약해요, 약해요. 그래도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께 컨텐츠를 항상 준비를 하니까 그래도 우리 유저분들을 또 잊을 수 없잖아요. 일단 유저들이 아이콘 오 카드를 많이 소유하고 있잖아요.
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이콘 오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 그대로 이제 존망했거든요. 계속 떨어지고 있고 하한가 치고 있고 그런 상황인데, 지금 상황에서는 아마 이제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바뀌지 않는 이상 판매를 하시는 게 좋고, 판매를 한다고 하면은 비피 교환권이 있는 유월 구월 육일 전에 그때 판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구월 육일이 지나면은 더 떨어질 수도 있나요?
네, 지금은 하한선이 이제 비피 교환권 때문에 좀 지켜지는 상황이고, 그 이후에는 그거보다 밑으로 내려갈 수 있고, 이제 예전에 아이콘들 가격으로 내려갈 수 있는 거죠.
어, 상당히 위험하네요.
네, 많이 위험하죠. 그게 거의 이제 반토막 이상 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스무디님이 봤을 때는 그 구월 육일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이것까지 다 큰 그림을 생각했다라고도 생각을 하시나요?
네, 아마 자기들 내에서는 팔월 삼십일일이 아닌 구월 칠일 기준으로 한 건 보면은 너네 마지막 기회 줄게. 하한선 정도만 우리가 잡아줄 테니까 어, 집에 갈 차비 정도만 해라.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이라서 네, 그런 얘기가 있거든요.
확실히 공감이 가네요. 예.
강원랜드를 가더라도 자기가 이제 앞으로 여기 출입 안 하겠다 라고 하면 집 갈 차비로 한 십만 원 정도 준다고 하거든요.
아, 그 전까지 네, 정리하는 게 좀 안전하다라는 거 알아봤고요.
약간 그런 느낌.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 아이콘 모먼트가 이번에 지엠네로 영상으로 이제, 어, 소개를 했잖아요.
네네네.
거기서 이제 기준가들을 상당히 높게 잡았는데 좀 더 괜찮은 방법이 있었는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사람들이 원래 이제 영상 뜨기 전에는 신규 시즌, 씨씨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나 또는 모먼트 나오는 애들 중에 양발이 뭐 되는지 또는 스테이지 좋게 나오는지 이런 거를 사실 기대하고 봤다가 갑자기 기준가 무슨 사십이조, 뭐 이십오조 뭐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잘못 들었는 줄 알았거든요. 어, 점 잘못 찍은 거 아니냐.
음.
사조 이천억인데 열 배를 곱한 거 아니냐. 기준가가 이제 그렇게 나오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모먼트까지도 지금 가격이 다 이제 상승하고 있거든요. 모먼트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일반 시즌카하고 다르게 기준가가 다르게 바뀌기 때문에 그러면은 굳이 이제 기준가를 직접 넥슨이 정하지 않더라도 뭐 유저들이 판단했을 때 이 카드가 그거보다 위다 그러면은 이제 빨간불이 많이 걸릴 거고, 그거만큼은 아닌데 그러면 파란불이 걸리면서 이제 가격 형성이 될 텐데 지금은 빨간불도 없고 파란불도 없는 그런 상황인 거죠.
음, 스무디님 말씀은 기준가를 어느 정도 비슷비슷하게 놨으면은 어차피 비싸질 선수는 비싸질 거다.
네.
수요가 많으면은 가격이 올라가니까 넥슨이 오히려 터치할 필요도 없었다.
어, 이적 시장에 관여를 굉장히 많이 했죠.
아이콘 교환 불가라는 것도 이번에 한 회로 바뀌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유저분들이 많이 지금, 음, 고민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스무디님 생각에는 나은 방법이 있었나요?
교환 불가를 지금 일 회로 돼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한 선수로 교환을 할 수 있게. 유저들은 팀갈병이라 불릴 만큼 팀을 맞추고 그 선수를 써보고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재미를 느끼는 유저들이 많은데, 지금은 교환 불가를 한번 사용해버리면은 그 선수가 속해 있는 팀이나 어떻게 보면은 팀갈을 또 할 수 없는 해서 선수 한 명으로 바꿀 수 있는 게 좀 더 좋지 않았나.
그리고 그 다음으로 에이전트가 좀 많이 추가가 됐잖아요. 이 추가된 에이전트 중에서 좀 그래도 유저가 좀 해볼 만한 에이전트가 좀 있을까요?
해볼 만한 에이전트는 없어요, 사실. 에이전트 자체가 이제 비피를 회수하기 위한 용도고, 지금 아이콘 모먼트 에이전트 나온 게 영 점 오 퍼센트로 아이콘 모먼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실 구십구 점 오 퍼센트는 실패한다는 거거든요. 실패했을 때 그냥 아이콘 은카 랜덤 팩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들어가는 거는 서콘이 들어가지만 나오는 거는 아이콘 은카 팩이 나오기 때문에 그걸 노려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구십구 점 오 퍼센트로 실패를 하고 거기 안에서 또 확률을 또 싸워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서콘을 집어넣어도 그나마 좋은 아이콘을 리턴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나마 노려볼 만하다 말씀인 거죠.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래도 게임을 즐겨야 되잖아요. 선수를 사고 싶은 사람들 유저 입장에서는 무엇을 사는 게 지금 그래도 안전한 선택일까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아이콘 모먼트라는 게 무너졌고 아이콘도 무너졌고, 그러면은 남은 거는 금카밖에 없거든요.
음.
금카도 이번에 이제 상향을 먹고 했기 때문에 오히려 금카들의 시세가 좀 더 비싸질 수 있습니다. 네, 모먼트를 사용하시려 하셨던 분들이 모먼트가 너무 비싸다 보니 금카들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거든요. 펠레나 이런 친구들도 비더블유씨 뭐 이런 애들 해봤자 뭐 육 조, 칠 조밖에 안 하는데 아이콘 모먼트 사십이 조, 그리고 급여도 뭐 삼십삼 이래버리니까 차라리 시즌카 금카를 사용하시는 게 오히려 좋습니다.
음. 오늘 시간 감사합니다.
네. 네, 들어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네.
혹시 N본부에 담당하시는 분?
아, 네, N, 네, 회사 다니고 있어요.
아, 네. 제가 좀 고민이 있어서 왔는데, 참 구단 가치가 너무 낮아서요.
아, 예, 어떤 것 때문에? 아, 네.
그러니까 그 제가 항상 게임을 오래 해왔거든요. 삼 년 이상 게임을 오래 해왔고 항상 열심히 했는데 너무 열심히 해도 항상 거기서 거기에요.
아, 그러면은 현질을 하세요.
아니, 제가 이제 그런, 그렇게 그러려고 온 게 아니고요.
네.
제가 현질도 해요. 저도 항상 브이아이피 찍고 하는데 항상 구단 가치 오를 때 안 오르고 항상 내려간다니까요.
네네네. 네네. 아, 브이아이피셨구나. 예, 아, 예. 브이아이피.
그러니까 제가 말을 하잖아요.
예, 예, 예. 아, 네네네네.
브이아이피도 아니라 브이아이피 플러스예요.
아, 브이아이피 플러스시구나.
예.
예, 예, 예.
여기 무슨 뭐 마실 거 없어요, 여기?
아, 예, 이거, 아, 예.
아, 그죠. 이 사무실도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아, 예, 저희가 이제, 예, 예, 예. 덕분에 저기 화장실 저기 하나 이제 대리석으로 해서 싹 했거든요.
아, 그건 그렇고 제가 하는 말씀은 이거예요.
예, 예, 예.
제가 투자를 했으면은 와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네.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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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예. 아, 요번에 큰 겁니다. 예, 큰 거, 큰, 큰 거, 큰 거.
아, 그, 큰 거 와요?
사실 이제 브이아이피님한테만 살짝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저희가 이번에 이제 그 호나우지뉴를 이제 섭외해가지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음. 아유, 큰, 큰 거 좋죠. 예.
예.
진이요.
예, 요, 요렇게까지만 저희가 이제, 예, 브이아이피시라니까는 요렇게, 예, 아니, 그, 그 호나우지뉴 와가지고 같이 이제 촬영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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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번에, 요번에, 예, 아시죠?
아이콘. 아이콘. 음. 오케이, 오케이.
예, 패치 어떤 거 있는 건지.
그러면은 한 백 장만.
예, 왜, 호나우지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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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고마워요. 예. 아이, 지금 이 양반아, 지금 아이콘 호나우지뉴를 샀는데 지금 뭔 상황이야, 지금 이게?
아, 그, 뭐, 저한테 왜 그러시지?
아이콘 지주 올라간다며? 내가 지금 백 장이나 투자했어, 이 양반아.
뭐, 아유,
오호.
에이, 맞아요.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제가 이제 직급이 바뀌었거든요. 과장에서 차장으로 올라갔으니까 저 말고 이제 밑에 이제 비서한테 해가지고 통해서 오셔야지 이렇게 마음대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호.
네, 제가 이번에 이제 좀, 네.
가만히 있어보자. 차장이면은 그 제이엠 알아?
아, 예, 아, 아, 저, 예, 예,
너 제이엠이 누군지 알아? 내가 임마 어? 제이엠이랑 어? 사우나도 가고 어?
예. 아, 예. 다음부터는 이제 약속 잡으시고 밑에 이제 저기 대리 과장 거치신 다음에 이제 뭐 저 만나시는지 해야지 이렇게 막 이렇게 찾아오시고 그러면 안 됩니다. 예.
아니 이 자식이 지금 내가 얼마 손해본 줄 알아? 어?
예, 감사합니다. 저희 근데 이번에 이제 스튜디오도 이제 바꾸거든요. 다른 데로. 예, 덕분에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하고.
아이 지금 못해먹겠네 진짜 이거.
<laughs>